그 다음에 국부펀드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대만의 NDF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게 이제 87년도에 TSMC를 만들 때 1억 불 투자를 했고, 지금 현재 가치로 치더라도 이게 530배 정도 상승을 했어요. 이런 유형이 이제 뭐냐면은 경제개발형, 국부펀드의 경제개발형 아니겠습니까? 대만뿐만 아니라 그 우리하고 비슷한 경제 구조를 갖고 있는 싱가포르나 일본도 이런 유형의 국부펀드를 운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국부펀드를 정말 실효성 있게 잘 조성을 하고, 이게 우리 전략산업들에 투자하고 또는 벤처에 투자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의 기술 경쟁력이나 산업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경제개발형으로 조성할 필요가 있겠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
네.
그 다음에 우리가 규제 샌드박스를 도입했잖아요.
네.
그런데 이게 이제 이게 상당한 효과가 있다, 시장에서.
네.
이걸 메가 샌드박스로 확장을 하게 됐을 경우에 교육, 금융, R&D, 산업인력, 인력, 정주 여건 이걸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메가형으로 이 샌드박스를 도입을 하게 됐을 때 훨씬 더 효과가 클 것이다. 특히 지역에는. 이런 형으로 우리가 이 규제 혁신과 관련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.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.
네, 네, 네.
네.